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예천 군민 여러분, 임인년 희망찬 새해가 밝았습니다. 코로나19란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국민 여러분들께서 의연하게 잘 대처해 주셨고, 공직자들은 지역 발전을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고맙습니다. 위기 후에는 반드시 기회가 올 것이라는 굳은 믿음으로 온 국민들의 힘과 지혜를 모은 결과 우리는 많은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예천군립 박서보 미술관 건립 사전평가에 통과했고, 연료전지 발전 사업, 문화관광단지 조성, 실버타운 건설 등 대규모 투자 유치를 위한 MOU를 체결했으며, 풍양지구 농업 용수 재편 사업 외에 97건의 국도비도 확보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지방자치 경쟁력평가 우수기관 선정, 농정대상 11년 연속 우수기관, 농산물 수출정책 2년 연속 최우수 등 40여 개의 다양한 분야에서 우수기관으로 선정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 모든 성과는 국민 여러분의 이해와 협조 덕분입니다. 존경하는 예천 국민 여러분, 2022년 새해는 신도시 복합 커뮤니티 센터와 버무리공원 숲속 어린이 놀이터를 준공하여 어린이와 여성 친화적인 도시 조성 기반을 다지고, 원도심의 아이사랑 안심케어센터, 단샘 어울림센터, 한우특화센터, 육상교육훈련센터 등을 건립하고 전선 지중화, 간판 정비 사업을 마무리하는 등 도시 재생 뉴딜 사업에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예천의 희망찬 내일을 위해 한마음 한뜻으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해를 맞아 시청자 여러분과 예천 국민 여러분들이 가정마다 건강과 행운이 충만하기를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